안녕하세요. 엄마가 읽어주는 책의 유나킴입니다. 아, 곧 있으면 이천이십일 년이 마무리되고 이천이십이 년이 됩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컨텐츠가 좋아서 빨리 구독자 수도 늘고 그래서 광고료가 들어와서 불우이웃 돕기도 하고 싶은데 아유, 컨텐츠가 딱히 생각이 안 나네요. 그래도 열심히 녹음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 가지 사정으로 책 읽기가 힘드신 분들이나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누워서 책 듣고 싶은 분들에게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십이 장 코끼리의 말이라면. 여긴 마디바의 영토가 아니냐. 아산테가 소스라치게 놀라며 강바닥 위로 풀쩍 뛰어올랐다. 잠보도 깜짝 놀라서 마디바의 영토 밖으로 물러났다. 와니니는 잠자코 고개를 끄덕였다. 일부러 온 것은 아니었다. 사냥감을 찾다가 근처로 왔고 누를 뒤쫓아 응가레 강까지 오게 되었을 뿐이다. 어쩌면 그게 전부가 아닌지도 몰랐다. 사냥감을 찾는 동안 발걸음이 저절로 이곳으로 향했다. 마음이 이끄는 대로 발걸음이 이곳을 찾은 것인지도 모르는 일이었다. 마디바의 사자들. 와니니는 마디바의 사자들을 보고 싶었다. 용서를 받지 못해도 좋았다. 한 번만, 단 한 번만이라도 다시 보고 싶었다. 와니니는 가슴을 크게 부풀려 냄새를 들이마셨다. 그리운 냄새가 가슴 가득 스며들었다. 마디바 할머니, 다다 할머니, 마쉬 엄마, 우야마 엄마, 하디시 엄마, 바하티 엄마, 랄라 엄마, 언니들, 동생들, 그리고 말라이카의 냄새가 났다. 말라이카? 틀림없이 말라이카의 냄새였다. 아직까지 냄새가 남아있다면 살아있다는 뜻이었다. 응가레 강의 영역 표시를 할 만큼 건강하다는 뜻이기도 했다. 그런데 좀 이상했다. 누구보다 말라이카의 냄새가 짙게 풍겨왔다. 와니니가 고개를 갸웃거리며 코를 킁킁댔다. 아산테도 이상하게 여기는 모양이었다. 와니니야, 여기서 가장 짙게 풍기는 냄새의 주인은 아무래도 네 또래의 어린 암사자 같구나. 이상하네. 마디바는 나보다 두 살 더 많다고 들었는데. 응가레 강은 마디바 영토의 경계였다. 그곳에는 우두머리 마디바의 냄새가 항상 가장 짙게 남아있어야 마땅했다. 만약 다른 사자가 더 강한 냄새를 남겼다면 그건 우두머리에게 도전하겠다는 뜻이었다. 말라이카가 제 아무리 건방지다고 해도 감히 그런 짓을 할 리는 없었다.
그렇다면 냄새만 남아있는 게 아니라는 얘기였다. 말라이카의 냄새가 아니라 말라이카가 그곳에 있다는 뜻이었다. 말라이카! 와니니는 말라이카를 소리쳐 부르며 훌쩍 응가레 강을 건넜다. 말라이카! 말라이카! 와니니의 목소리에 새들이 놀라서 푸두둑거리며 날아올랐다. 그리고 강가 바위 뒤에서 누가 조용히 모습을 드러냈다. 말라이카였다. 틀림없이 그 말라이카였다. 말라이카! 와니니는 기쁨에 찬 표소리를 내며 말라이카에게 달려갔다. 앞발로 말라이카를 끌어안고 흙바닥을 뒹굴며 혀로 핥고 얼굴을 비볐다. 어떻게 해도 마음을 다 표현할 수 없었다. 말라이카가 죽지 않았다. 살아주었다. 반갑고 기뻤다. 고마웠다. 말라이카도 기쁜 듯 와니니의 이름을 자꾸 되뇌며 와니니의 목에 이마를 다정하게 기대었다. 와니니? 정말 와니니구나. 와니니. 그래, 말라이카 나야. 와니니. 괜찮은 거야? 다 나았어? 와니니는 말라이카를 살펴보았다. 흉터는 남았지만 다행히 상처는 잘 아문 듯 했다. 그런데 꼴이 많이 아니었다. 우람하던 몸짓은 형편없이 야위었고 꼬리는 축 늘어져 있었다. 꼬리털도 볼썽사납게 뽑혀 있었다. 마치 쫓겨나서 홀로 떠도는 사자 같았다. 마디바 할머니를 닮았다고 으스대던 그 말라이카의 모습을 찾아보기 어려웠다. 말라이카는 마치 잘못이라도 저지른 것처럼 고개를 푹 숙였다. 예전에 말라이카에게서 찾아볼 수 없었던 태도였다. 그러고 보니 말라이카가 혼자서 응가레 강까지 나와 있는 것 자체가 예사로운 일이 아니었다. 말라이카, 왜 이렇게 야윈 거야? 무슨 일 있어? 말라이카는 고개만 더 깊이 숙였다. 와니니가 다시 물어도 난처해하는 얼굴로 입을 꽉 다물고만 있었다. 아산테가 알만한 얼굴로, 알만하다는 얼굴로 끼어들었다. 보아하니 너 무리에서 쫓겨난 거지? 아니에요. 와니니가 펄쩍 뛰었다. 그럴 리가 없었다. 다른 사자라면 몰라도 말라이카가 쫓겨났을 리가 없었다. 그런데 말라이카는 아무 소리도 안 했다. 아산테가 혀를 끌끌 차며 또 말했다. 뭘 그렇게 쩔쩔매. 쫓겨난 게 뭐 그렇게 부끄러운 일이라고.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는 거야.
그런 말을 듣고도 말라이카는 아니라고 말하지 않았다. 고개를 숙인 채 눈만 들어 와니니의 눈피, 눈치를 살피더니 잠시 뒤 입을 열었다. 나 마디바 무리에서 쫓겨났어. 말도 안 돼! 와니니가 믿을 수가 없었다. 마디바 할머니는 늘 말라이카를 아꼈다. 말라이카를 다치게 했다는 이유로 와니니를 무리에서 쫓아냈다. 말라이카의 이야기가 이어졌다. 그날 밤 내가 쫓겨난 다음에 마디바 할머니가 날 내보내라고 했대. 피냄새를 풍겨대면 무리의 위험이 될 수 있다고 말이야. 그래서 엄마들이 나를 여기까지 데려왔어. 랄라 엄마와 마시 엄마가 밤새 상처를 핥아줬고 그 후로도 엄마들이 이따금 먹이를 가져다 줬어. 그러다 혼자 움직일 수 있게 되면서부터 나 혼자 지낸 거야. 넌 정말 심하게 다친 상태였어. 그런 널 버리다니. 그건 죽으라는 얘기나 마찬가지잖아. 말라이카는 아빠를 내저으며 변명하듯 말했다. 그런 거 아니야. 어쩔 수 없는 일이었어. 난 너무 심하게 다쳐서 무리를 따라다닐 수도 없었어. 피냄새를 풍겨서 적들을 불러들일 수도 있었어. 그러니까 난 무리를 떠날 수밖에 없었던 거야. 내 잘못이야. 내가 경솔하게 구는 바람에 일어난 일이야. 와니니는 그렇게 생각할 수 없었다. 말라이카의 잘못이 아니었다. 경솔했는지도 모르지만 그건 다친 채 버려질 만큼 큰 잘못이 아니었다. 아산테가 혀를 내돌렸다. 역시 소문대로 대단하네. 마디바는 강한 자식만 거둔다더니 그 말이 사실이었어. 멋지다고 생각했는데 이건 좀 심한걸? 그러자 말라이카가 발끈했다. 아저씨가 우리 할머니에 대해 뭘 안다고 함부로 말해요? 아이고, 쫓겨나고도 아직 마디바를 못 잊은 거냐? 암튼 다들 마디바, 마디바, 마디바. 하긴 나도 마디바를 향해 뜨거운 마음을 품고 있지. 한때는 밤잠을 설쳤더랬어. 초원에서 마디바를 사모하지 않는 수사자가 어디 있겠어. 나도 먼 발치에서 본 적 있는데 한눈에 반하지 않을 수 없더라. 듬직한 몸집하며 사나운 생김새하며 무서운 눈매하며 정말이지 완벽한 미모지. 어디 그뿐이냐. 용맹하고 단호하고 엄격하고 거침없고 때론 냉혹하고. 그런데 말이야, 널 쫓아낸 일은 아무래도 도가 지나쳤어. 아무래도 지나쳤어. 좀 실망이네. 마디바 할머니도 어쩔 수 없었다니까요. 우두머리는 무리를 지키기 위해 냉정해야 할 때가 있잖아요. 덕분에 마디바 무리가 초원에서 제일 용맹한 사자들이 된 거고요. 안 그래, 와니니?
와니니는 대답하지 않았다. 마디바 무리가 최강의 암사자들이라는 사실은 더없이 자랑스럽게 여겨왔다. 무리에서 쫓겨난 다음에도 마디바의 아이라는 자부심이 컸다. 그런데 몹시 혼란스러워졌다. 이럴 거면 상처 입은 말라이카를 버릴 거라면 초원에서 가장 용맹한 무리라는 게 무슨 소용인가 싶었다. 갑자기 그곳이 싫어졌다. 마디바의 영토에서 그만 떠나고 싶었다.